안녕하세요. 피트니스 요정입니다. <laughs> 2부 리뷰는 자, 그러죠. 가볼래? 버터쿠키, 감자칩, 그리고 이게 뭐죠 이름이? 텔리스 녹차 아이스크림 1리터. 1리터예요. 근데 얘가 일단 가격을 먼저 한번 설명드릴게요. 요즘에 이마트에서 핫하다고 난리가 났어요, 이게 여러분. 응가? 그래서 제가 채팅창은 조금 이따가 다시 볼게요. 일단 설명 좀 하고요. 이거는 텔리스 녹차 아이스크림 1리터짜리 6,980원. 이건 노브랜드 버터쿠키 400g짜리 2,980원. 이 감자칩은 890원 해서 이마트 가면 꼭 사야 할 아이템이라고 해서 있는데 미끼 상품? 그럴 수도 있죠. 이거 사러 간 김에 다른 거 장 볼 수도 있으니까 일단 먼저 얘를 한번 터볼게요. 요렇게 딱 그린티 수입 제품이에요. 이마트에서 직접 수입을 했네 어쩌네 하더라고요. 새 숟가락 갖고 왔어. 아빠 숟가락 갖고 왔어야 됐는데 잘못했다. 일단 한번 터서 상세하게 보여드릴게요. 궁금하죠? 옆에 요렇게 이걸로 트는 거네요. 아이스크림 너무 기대. 이마트 가세요, 표범이. 이거 안 터지는데? 그리고 저는 이제 이마트 못 가면 이마트 어플로 주문하거든요. 되게 편해요. 다음날 배송 날 시간 맞춰가지고 주문할 수 있어요. 어떡해요? 왜 이거 안 터지죠? 미치겠네요. <laughs> 어떡해요? 잠깐만. 유튜브 친구들 너무 미안한데 이러면. 제가 잘못 뜯었나봐요. 감히. 아이씨. 아니, 이거 어떡하죠? 됐다, 됐다. 미안. 헉! 닭발이 어서와. 와, 이거 봐요. 색깔. 이 아이스크림을 산 어떤 분들이 리뷰 써놓은 거 보니까 먹어도 먹어도 줄어들지 않는다고 좋아하던데 색깔 되게 예쁘죠. 색소가 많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들은 바로는 혓바닥도 초록색 되고 응가도 초록색 응가 싼다는 얘기도 듣긴 했는데 일단 한 숟가락을 듬뿍 떠보겠습니다. 헉, 진짜 노랑 완전 녹색 있죠, 여러분? 진짜 녹색이에요. 근데 맛은 어떨지. 가격은 완전 혜자인데 맛은 창렬일지 어쩔지. 쑥 냄새가 나는데? 응? 나쁘지 않은데? 맛있다. 뭐냐면요, 쑥맛, 녹차맛 나는데 그 쌉싸름한 맛도 나고 괜찮은데요? 이게 뭐냐면 엄청 쫀득쫀득한 그 하겐다즈랑 사실 이런 아이스크림들하고 비교할 순 없지만 쫀득쫀득한 그런 아이스크림들에 비해서 그 쫀쫀함은 좀 떨어질 수도 있는데 되게 부드럽고 진한 녹차 아이스크림이에요. 한 번만 더 먹어보고 다시 얘기해볼게요. 색깔 봐 한번 봐요, 여러분. 완전 완전 초록색. 괜찮은데? 배스킨라빈스 녹차맛하고 비슷하다, 진짜. 하겐다즈를 녹차를 따라갈 순 없겠지만, 이 정도면 괜찮아요. 이게 얼마라고요? 6,980원. 괜찮은데? <laughs> 어떡해, 혓바닥 어떡할 거야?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교정기도 초록색 됐으려나? 미치겠네. 나 괜찮은데? 쑥맛 나면서 저 지금 입술 초록색 됐어요? 이빨도 초록색 된 것 같아. <laughs> 이거는 잠깐만 이거 옆에 놔두고. 아, 심각하다. 색소, 그러니까 사실 색소가 들어있겠죠, 여러분. 하겐다즈나 그런 나뚜루같이 그런 아이스크림하고 비교하면 안 되죠. 가격 대비 저는 이마트를 가면 앞으로 항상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대박이에요. 버터쿠키. 나 오늘 배 아플 수도 있다고요? 이거 <laughs> 2,980원. 이거 어떻게 뜯는 거지?
입 주위가 지금 초록색 됐어. 아, 혓바닥 어떡할 거예요. 아, 진짜 웃기다. 자, 우와. 아, 근데 이게 2,900, 나는 근데 이 박스도 굉장히 탐나네요. 맛이 있냐 없냐가 중요하지. 일단요. 이거는 좀 치우고. 맛이 있냐 없냐가 중요할 거 아니에요. 색소를 실수로 쏟았다고? 아, 이렇게 개별 포장돼서 여러 개가 들어있어요. 몇 개 들어있는 거지? <clears throat> 개별 포장 한 봉지씩 포장한 게, 아, 이렇게 한 봉지씩 포장해 놓은 게 14개나 들어있어요. 14개나. 2,980원. 아, 이것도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다고? 아, 이만한 아이스크림이 3,000원이면 말이 안 되죠. 아, 안 해. <laughs> 자, 여러분 보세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쿠키 모양은 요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아, 약간 좀 실망인데, 약간 비주얼이? 그 버터링 쿠키 같은 그런, 향은 굉장히 맛있는 냄새 나요, 향은. 엄청 단 버터 냄새. 아, 나 이거 뭔지 알겠다. 버터링하고 바다 코코넛 섞어놓은 맛이에요. 맛있어. 버터링하고 바다 코코넛 섞어놓은 맛. 아이고. <laughs> 아, 잠깐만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버터링하고 바다쿠키. 아, 이거 어떻게 자르지? 이거 탁탁 잘라야 되는데. 버터링하고 바다쿠키 섞어놓은 맛이에요. 아, 침대 위로 던지려고 했는데 잘못 던졌어요. 설탕 뿌리는 게 아니라 식감이 바다 코코넛 맛인데 버터 향이 나면서 맛이 나쁘지 않아요. 저가 만약에 이마트를 간다면 이거 맨날 살 것 같아요. 가격 대비 괜찮으니까요. 어떡할 거 사왔어요? 일단 이렇게 해놓고 얘까지 터볼게요.
아, 여기 중기 많이, 뭐라고요? <laughs> 누구한테 던진 거라고? 제임스, 아! 방송하고 있는데 전화하면 어떡해. 이거는 감자칩 890원짜리. 아, 위가 좀 비어있긴 한데 요 정도면 뭐 요렇게 들어있네요. 완전 감자칩 냄새인데? 일부에 통닭하고 싸이버거랑 그런 거 이것저것 먹었어요. 그거네요, 그거. 그 뭐죠? 감자칩 이거 이렇게 유명한 감자칩 이름 뭐죠, 그거? 그거랑 뭐 똑같다. 아, 프링글스, 프링글스. 프링글스랑 뭐 똑같은데? 아, 오빠 장가 간다고 청첩장을 보내놔, 그러면 나한테. 아, 장가 가는구나. 축하해. 지옥의 세계로 가는 걸. <laughs> 아, 근데, 아, 저 이거 먹는다고 했더니 사람들이 좀 짜다고 그런 얘기 했거든요. 짭짜름한 거 좋아하실 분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네요. 좀 약간 좀 짠 편이에요. 프링글스랑 맛 똑같네. 프링글스랑 맛 똑같아요. 거의 흡사. 890원. 그리고 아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여기다가 이거 올려서 먹어보라 그랬죠? 아이스크림 괜찮아요. 아, 채팅창에 제가 아는 지인이 와가지고 장가 간다고 써놓길래 호이 요렇게 해서 초록색. <laughs> 맛있다. 여러분 있잖아요. 저하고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면서 제 입맛을 알죠? 아, 입술 초록색 때 자꾸. 개인적으로 제 입맛하고 비슷하신 분들은 사드시면 무조건 좋아할 것 같아요. 바다 코코넛에 버터링 섞은 맛이고 바다 코코넛 식감하고 비슷하고요. 얘는 녹차 아이스크림인데 확실히 색소가 많이 들어있는 건 알겠는데 가격 대비 사실 7,000원에 요 정도 사 먹을 수 없거든요. 1리터, 아이스크림 1리터에 1리터. 강추합니다. 요 두 개는. 개인적으로 제 입맛에 얘는 좀 그래요. 저는 이렇게 너무 자극적으로 짜기만 한 과자는 별론데 프링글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드시면 후회 없겠네요. 가격이 890원이니까 엄청 싸죠.
일단 우리 유튜브 친구들한테는 제가 무슨 맛인지 설명하는 것까지만 녹화하고, 우리 친구들은 죄송해요. 채팅창을 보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보면 엄청 크진 않은데 딱 무게가 투게더보다 조금 더 훨씬 큰 정도 느낌? 그래서 녹차가 막 녹차 향이 난다, 막 아름답다, 녹차가 뭐 이런다, 그게 아니라 녹차 아이스크림을 이 가격에 먹을 수 있다니 마음껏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제가 제 혓바닥을 보기 전까지는 색소 맛인지 모르고 먹었어요. 그리고 얘는 진짜 강추템입니다, 여러분. 살짝살짝 초록색 보이는 녹화 여기까지 해야겠다. 유튜브 친구들은 안녕. 미안해요, 녹화 짧게 해서. 뿅.